금발미녀 지금 왜 모자 쓰고 있지?
어, 가리니까 좀 낫네요.
나 이상하다.
한밤미녀가 나은데.
세포. 살포.
Luck of the draw.
어, 잘못 눌렀다. 미친.
정조주
아, 이걸 잘못 누르다니, 미친.
화신 주방.
됐어. 이거 좋다.
질투 떨어지는 거 보소.
Luck of the draw.
어, 이거 왜 안 돼?
괜찮아. 잘 눌러도 돼.
Swap.
매번 사람이 어떻게 잘 누르나.
아, 일제 사격을 한번 안 눌러버렸어.
아, 그럴 수 있.
한 번, 한 번, 오, 야, 이거 선행학습 하니까 이거, <laughs> 이거, 어, 실수 실수 한다 할만한데.
<laughs> 이게 바로 고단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프로 게이가, 아, 게이머가 되는 겁니다.
이제 전문 힐러 하시죠.
충격요법.
어?
아니.
어? 아니?
아, 탱커를 늦게 태워버려야 돼.
<laughs> 제가 앞에 있었어요. 제가 앞에 있었어요.
뭐야. <laughs> 우리 위치 정할까?
근데 실패를 못해.
다섯 마리? <laughs> 다섯 마리 위치 정하지 뭐.
못해. 어?
이거 광역 들어올 때 방벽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멀리 당겨지 말고.
째까마귀 경로. 째까마귀 정조주 낙법. 화신. 낙인파. 마귀. 전개 전개 폭망.
Two. One.
광역 데미지. 그림자
이 쿨감이 잘 되면 이 분 삼십 초 안에 들어오네.
Luck of the draw.
제가 봤습니다. 방벽 깔았는데 늦게 들어오는 뚱땡이 봤습니다.
네? 그럴 리가. 누구 집 부엉이가 그렇게 말을 안 듣죠?
우리 집 부엉이라는 게 제일 충격.
Swap.
<laughs>
누구 집 금발미녀가 그렇게 말을 안 듣죠?
광역 데미지.
미녀는 말 안 들어도 되죠?
주방.
그렇죠. 미녀니까.
근데 미녀가 아닌데.
이쁘면, 이쁘면 그만이야.
그냥 금발인데.
한때 미녀. 한 미녀.
마귀.
도적 시절에 미녀였는데 참.
이격 치고?
그렇죠. 도적일 땐 이뻤는데.
소금. 째까마귀 경로. 수노. 소실. 째까마귀 경로. 주방.
점프 치고? 아니, 아니.
어, 이거 왜 죽었어?
어, 누성 넣었는데?
왜, 왜?
한 방에 갔나?
네, 금적공.
근접 공격, 근접 공격.
아,
어글이 튀었어요. 근데, 아, 나 근데, 롤 바로 옆에 서 있어가지고 튀자마자 죽었어.
어.
어글 계속 팀.
오, 뭐야.
이상하다, 누성 넣었는데?
째까마귀 낙인 보어.
소실. 도어.
Luck of the draw.
마귀.
안 돼. 나한테 그러지 마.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확실히.
다행이다. 이기긴 이겼네.
이상하다. 발바닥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겼어. 무실점으로 이길 뻔 하다가 점수 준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어, 살려줘, 살려줘.
짜증조.
네.
이 대 삼인데 그냥 구 회 말에 점수 먹었다는 게
주변.
아.
정조준.
굉장히 언짢거든요. 그런, 그런 거 하면.
이거 마무리가 찝찝하거든요.
네.
충격.
네. 이길 땐 깔끔하게 이겨줘야지. 오늘 경기 잘했네. 딱 해줘야 되는데.
아니, 미친, 눈속딜인데 왜 이래?
낙겁.
어, 안 되겠다. 어, 나, 나 타격 안 잡혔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아파?
아니, 눈속이,
광역 데미지.
아니, 이거 미쳤나?
내딜이 문제인가?
주변.
내딜이 문제긴 해요.
아니요, 아니요. 눈속 넣고, 눈속 있는 타이밍인데,
아니, 아니. 너무 아파가지고.
한 대 딱 쳤더니 날 봐, 미친.
Luck of the draw.
눈속 넣고 때렸는데.
버그 아니야?
음.
눈속 오는데 왜 때려? 아!
<laughs> 모르겠어.
아!
광역 데미지.
시뻘개져서 달려옴. 온다!
주변.
아, 안 되겠다.
광재.
<laughs>
피해줘야겠다.
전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뭐야, 하나 수입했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세상에 우리 이글이가 날아다니는 시즌인가요?
지금 몇 연속 위닝 했대요.
마귀.
어, 왜 그러지?
째까마귀 경로.
갑자기 왜 이러지?
어, 발바닥 없어.
저 빨대는 투척이 되나?
주변.
안 되나?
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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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아, 맞다. 아스날 어떻게 됐어요?
아, 나 안 했나? 아까, 아까는 계속
아, 이겼어요.
아, 올라갔어요?
했는데?
아스날 이 아스날 사 강 갔어요 지금.
오, 그럼 거기 피에스지랑 붙나요?
아니,
네, 피에스지랑 붙고 그
파리 생제르맹?
Luck of the draw.
인터밀란이랑 그 그거 바르셀로나랑.
발바닥 주라고!
네.
<laughs>
<laughs> 맡겨놨어?
아이, 발바닥 안 주면 뭐해, 어떡해!
온순하게 부탁해보거라. <laughs>
Luck of the draw.
마귀.
좀 더 간절하게.
소실. 몰아치는 천둥.
잠깐만, 이
소실. 적자금 정조준. 번개. 경로.
척, 척인데 조사 때문에 안 나가네, 씨, 미친.
Luck of the draw.
번개 경로.
방향 보고, 어,
반대쪽 나이스 떼까마귀
오씨, 미친.
아씨.
죽었고요.
이번엔 쿨기를 제대로 털었다. 한번 죽어갖고 제대로 나갔다.
한번 죽는 게 정답이었네.
<laughs>
응.
번개 질주.
발바닥 안 줬으면은 못 죽였을 거예요.
아, 가까이 오지 마.
<laughs>
몰아치는 천둥.
유연 중요하다고요.
날뛰는 번개.
그렇죠. 유연이 중요하니까.
위험하구나.
특허는 없어도 되지만 유연 있어야지.
괜히 반투스가 유연이 게 아니죠.
아, 저, 저 근데, 근데 특화가 더 좋아요.
어, 그러고 보면 특화 있으면 우리 딜 엄청 오르네?
그거 좋아요.
지랄.
무슬라?
<laughs> 전부 없어, 안 돼.
응.
날뛰는 번개.
죽으면 돌, 죽으면 돌 깨죠.
근데 전부 들려야 될 거 죽는데?
번개 경류.
아, 전부 딜러가 죽긴 함. 어, 어, 일로 와야 돼.
음,
죽었다. 맞는다.
어디야, 씨.
아무리 조금만 늦었어도.
아닙니다.
날렵한 부엉이.
전 날씬하니까요. 끝 아니야? 오케이.
소실. 번개 질주.
오예, 내 쪽 아니다. 딜할 거다. 자, 쿨이 왔다! 조지자!
화신. 낙인.
내게 일 분 사십 초네. 근데 쿨감 좀 빨리 되면은 일 분 삼십 초고.
그쵸. 음, 마주랑 약간 의식 어긋나.
음. 근데 안 쓸,
안 되겠다.
마주가 몇 분이에요?
피하세요.
이 분이요.
야, 이 분이에요? 아,
아, 맞다.
날뛰는 번개.
아, 오기 전에 양산 그거 봤- 했어야 되는데. 양산 다 있으시죠?
양심.
근데 정저준 없어도 그 뭐야 정저준 없어도
경류.
Luck of the draw.
좋긴 해요.
아, 졸라 뛰어왔더니
마주가 다른 스킬이 빨라져가지고.
손님은 힐 사거리가 안 닿아요.
팔기.
모르겠어.
네. 이거 거북상 쓰고 지나가면 되거든요.
Luck of the draw.
개사기네.
번개 질주.
곤변이랑 틀리지.
어, <laughs>
<laughs>
이렇게 또 유연을
좋아? <laughs>
몰아치는 천둥. 소실.
되게 좋아하네.
번개.
<laughs>
본전 못 찾았다.
두루치기가 아니라 내려치기네.
내려치기였어요?
<clears throat>
어?
몰아치는 천둥.
할 수 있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이.
번개.
<clears throat>
이거 때로 떨어질 때 아픈데? 뿅.
떨어질 때 죽을 수 있어.
소실.
얘가 광역 데미지 주고.
은근히 아프더라고요.
바로 옆에도 있어, 이거. 여기, 여기도 있어.
어, 맞네?
응. 어, 내려가면서 보지.
어, 왜
응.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참 좋아요.
다 내려오시면
음.
아, 이거 절로 가면, 절로 하면 되는데. 아이. 탐 좀 하고. 피 좀 채우고. 여기 너무 아파요. 피 좀 채우고 가. 네.
네, 여기, 여기 너무
어.
체포.
만화도 채워야 되네.
아니요.
그렇다면
자극들이.
낙인. 소실.
쓰리,
구어. 정조준.
전.
끌어당김. 어둠. 화신.
행동기 쓰고.
공어. 주반. 공어 분쇄.
이인사치.
나 해제, 나 해제. 살려줘. 오케이. 이러면 두루 걸, 이러면 두루 걸린다.
해제당 치즈? 해제당 컨치즈?
<laughs> 블러드당 훔치지 받습니다.
<laughs> 대답이 없어졌다.
잘못하면. <laughs> 네 명한테 받습니다.
대답이 없어졌다.
<laughs> 천지지 씨.
<laughs>
생존기 쓰고. 야, 또 한번 해보는 게 낫네.
경험해보니까 낫네요. 확실히 십사 단 한번 갖다 박, 박혀보니까.
음.
그, 힐 풀기 배분도 좀 더 괜찮아졌어.
아, 아,
어.
마주.
그냥 그때그때 쿨 오는 사람 줘야겠다, 맞아. 쿨이 안 맞게.
끌어당김.
쿨 있는 게 뭐예요?
에? 저요?
예.
저는 음성으로 나와요.
음.
아.
사신 이렇게.
근데 저 풀 없을 때 마주 받아도 딜이 잘 나와요.
<laughs> 금방은 화신이 있길래 화신 줬어요.
그렇다고 하겠네. 욕심쟁이네, 욕심쟁이. 와.
<laughs>
뭐, 혼자 다 먹으려 그래. 어? 어?
손님, 딜하는 재미로 쐐기예요.
아니, 힐할 때는 세상 조용하더니요.
그렇지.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요. 계속, 뭐, 계속 아무 생각이 없어.
응. 빨리 해, 빨리 해. 뭐 이러고 있었는데. 어, 해요.
세 바퀴 더가 아예 안 가. <laughs>
<laughs>
세상 즐거워하네. 아, 세상에.
화신.
이렇게 좋아하는, 이렇게 재밌어 할 거면서.
정신고리 좀 있으면 정술 되지 않을까?
형술 되겠다. 근데 제작 잘했잖아.
해제죠.
<laughs> 참치즈?
<laughs>
<laughs>
블러드당 천치즈씩 바랍니다. <laughs> 사천, 사천 치즈씩.
네, 오케이. 야, 고술 오면 막 돈, 돈 엄청 벌고 나가겠는데? 블러드 올리지, 저주 해제하지, 뭐.
이야,
대망의 미친놈들.
아씨.
할 수 있다.
이게 약간 상기하니까 좋더라고.
내, 내가 최사거리 잡을게.
주반이 안 피해도 돼요.
아, 생각이 없어, 미친. 살려줘.
그죠.
저는 그냥 생존기 썼어.
부비치는 공어. 부비치는 공어. 광재.
아, 한번 빨고.
끌어당김.
오케이.
뒤져라 좀.
한번 당해보고 나니까 좀 낫네요, 근데. 근데 십사 단하고 좀 딜은 차이가 나는 것 같아. 데미지가.
끌어당김.
훅이 안 오네.
맨날 오면 그게 사기 아니에요?
응.
많아?
그죠?
딜이 좋다는 거죠.
이거 마나 엄청 쓰더라고요, 이거.
어.
아파.
조, 조드님이 죽으면 안 돼요.
<laughs>
음, 잘 살아보겠습니다.
마주. 정조준. 투신. 불안정성. 혼돈의 타락. 불안정성.
아.
루님, 탱커님, 루 한번 받아야겠다.
Luck of the draw.
받아주셔야 돼요.
루님 말고.
중력.
어, 저 두 번 받았어요.
그러니까.
받아줘야 되는데.
당신에게 타락.
어, 탱커도 두 번 받았네.
Swap.
저는 괜찮아요.
이게 앞으로 가고 있었는데 저게 바닥이 생겨가지고
이때 생각이에요.
원딜이 못 받아줬어. 그래서.
아, 네.
당신에게 타락.
저
제가 받을까요?
아, 근데 옆에 있어. 아, 루님.
Luck of the draw.
안 좋겠네.
깔리는 거 바닥 유도할게요.
타락.
일로 빠질게요. 어.
혼돈의 타락.
조금 붙을게요.
활기. 암흑의 중력.
그만 좀 끌어당겨라.
적자생존.
여기 유도해볼까? 중간으로?
왼치 조심하세요.
나이스.
아니, 유도 되라는 건 안 되고 혼돌이 타락만 걸렸네.
제가 해당한 나이스.
혼돈의 타락.
주차님 받아주시오.
정조준.
아니, 나 안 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타락.
어, 어디 오는 거야? 저리로 가. <laughs>
<laughs> 왠지 저 사람 주고 싶네요. <laughs> 아니, 왠지, 왠지 저 사람 주고 싶어.
Luck of the draw.
우리 독감이에요.
암흑의 중력.
근데 사람 자꾸 걸리던데? 어.
어.
계단 위에 올라간다고
타락.
리셋되진 않겠지?
나기. 왼치 조심하세요. 혼돈의
나이스.
그리고
소실.
이거 피하고.
어, 잠깐만.
혼돈의 타락.
됐다.
화신. 낙것.
오케이.
혼돈의 타락. 활기. 고어.
충분한 타락 원래 네 번이었어요? 세 번 아니었어요?
네 번.
세 번 옮기면은 그거 아니었어? 어, 보졌다.
그래, 세 번, 네 번.
깨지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피함?
꼬부기.
호호호호호호.
어, 무슨 원숭이 같은 소리.
<laughs>
타락.
<laughs>
암흑의 중력. 소실.
저도요?
네.
당신에게 타락.
오,
주반. 혼돈의 타락.
오.
당신에게
다 웃겨주시고 너무 좋은데?
몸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리고 올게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느려 터져가지고.
아니.
공허 공허의 해제하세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좀 와라, 광록해.
낙서.
아, 왜 안 오냐.
정조준.
그러니까 딱 세 마리 돼야 되는데.
그래.
낙인.
공허, 공허 점프를 발 앞에서 받아야겠어, 공허 분쇄를.
주반.
Swap.
공허의
너무 멀리 안 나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네.
굳이 멀리 나갈 필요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안 돼! 오.
오, 치즈.
야, 씨. 어, 내 소중한 천 원 밍님 주머니로 갈 뻔했어.
<laughs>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저거는 내야지. 나 또 죽진 않겠지? 아니, 왜 쳐죽고 지랄?
여기
그냥 가시네.
아, 여기서 이렇게.
불안하니까 이거 써야겠다. 불안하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불안정성. 불안정성. 불안정성.
너무 멀리 있습니다.
Luck of the draw.
불안정성. 낙인.
저 보라색 바닥이. 음.
공허 추출. 수신.
보라색 바닥대가 아픈 거더라고.
아, 보라색 바닥 때 에이치피에스 이백만 원 뽑아줄 수 있는 크루기를 생각하고 있어요.
불안정성.
붙어서 같이 유도해볼까요?
네?
공허 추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지금이니 하다가 아까 똥 망했다.
광역뱅.
제 집.
지금이다!
어, 지금이니.
Swap.
주반. 소실.
근데 이게 다른 틱이 있는 것 같아.
그럼요. 아, 이, 이 중간에 그걸 해야죠.
어. 채울 시간을 주긴 줌.
수훈.
근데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채운, 하루 종일.
어, 예.
공허 추출.
그만하지 않겠니?
대상이 없습니다. 탈포실. 정조준.
공허 분쇄. 주반. 불안정성. 공허의 악역 조심.
천 치즈? 이천 치즈?
오,
어, 맞은 거 아니야, 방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누구?
까비.
보호막 흡수하는 그게.
공허 분쇄.
우리 왜 이렇게 윙님한테 도네를 못해서 난리야.
Luck of the draw.
어,
공허의 악역 조심.
윙님, 부자 되십시오.
어.
<laughs>
윙님 지금도 부자인데.
이미 부자잖아. 우리 오공팔공 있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 아무도 없잖아.
나 삼공팔공이에요. 줄.
삼공팔공이에요.
이것도 겨우 샀어.
이거 백이십만 원 주고 샀어요.
아주 삼공팔공.
아, 근데 요새 오공팔공 백팔십만 원 한번 사니까 좀 끌리더라.
수신. 불안정성.
백팔십이에요?
공허의 해제하세요.
예.
불안정성.
낮은 모델 같은 거 백팔십 정도 하는 거.
아,
악역 조심.
이백만 원, 이백이십에서 한 백팔십 정도까지 있는 것 같아요. 샵?
어, 어떻게 나오자마자 샀지? 어, 참.
지금 닌텐도도 나오자마자 사려고 대기 중이에요.
그것도 몇 자랑하면서 물건이 오기로 했는데 이러시더라고요.
공허의 해제하세요.
굳이 택배 왔다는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악역 조심.
그럼 무슨 택배요?
그리고 내가, 그 오공팔공 산 거, 오공공오 샀어요?
무슨 택배가 왔?
하니까 아니래.
응.
그래서, 오, 아니, 샀네?
<laughs>
이러니까 오공팔공이래. 이씨.
근데 뭐,
이게 처음에는 뭐야, 윙님 접속을 안 하길래 아 이분 야근하나 보다 하면서 좋아하고 있었는데
공허 추출.
Swap.
정조준.
아니었어요.
근데 뭐, 윙님 사실 뭐, 다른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 정도 살
불안정 분쇄.
Luck of the draw.
수 있지. 보드 타러 가면 보드한데?
저도 다른 취미가 있는 건 아닌데요?
보드 타면 뭐, 어.
<laughs>
서핑하러 가면 뭐 돈 더 많이 들더만.
암흑 광역 데미지.
오.
바닥 피하세요.
왔다. 왔다, 이 구간.
주반.
아, 쓴다.
낙겁. 공허 분쇄.
지금이니, 지금이기 때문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그만해라.
오.
탈퇴. 공허 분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근데 참 좋은데 이거 별빛 성광 너무 쿨이 길다. 이게 캐스팅 너무 길어.
마구. 공허 추출.
불안정성. 불안정성. 공허의 조심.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이 근딜하면 은근히 안 보여요.
공어 추출.
원딜하면 진짜 편안하기 그지 없는데.
무한인데 천치즈까지 되면
승천자부터 좀 잡아주세요. 승천자. 승천자랑 그 힐벤이 같이 오면.
저 승천자 타깃 잡고 딜하고 있습니다.
진짜 진짜 열심히 패고 있거든요.
그럼 어차피 광딜이라.
내가 안 죽어요.
다행이다.
그렇다고 별새를 날릴 순 없잖아요.
아, 이거 지금 타이밍, 타이밍 안 맞았으면 이거 같이 왔다니까.
투혼.
그럼 이제 상부진님 힐 피에스
그러면 나만 범인 되잖아.
<laughs> 다들 변명거리가 있네?
난 변명거리가 없어.
<laughs>
나 공허의 돌치고 있었거든?
네. 그랬겠지. 누군가는 돌 잡고 찾겠지.
갈래? 난 개인주의니까.
아.
아니 미친, 벌써 모기가 돌아다니네?
벌써요?
네, 갈게요.
삼월 마, 삼월 말부터 있긴 했어.
공허의 너울.
Swap.
마귀. 망각의 파도.
이번에 야무지게 딜을 넣어보겠습니다.
야무진.
타락 방출.
야무지게 넣어야지.
루님.
무효화의 지각변.
양족이 맨날 그 밥 먹는 매크로로 만들어놔 참 정말 싫어했는데.
어머님이 들어가세요. 저 계속.
예, 제가 들어갈게요. 네.
폭망. 타락 방출.
잘 부탁해가 루님, 루님 나오고.
예.
잘 부탁해는 뒤에서 좀 딜해요. 바닥 깔고.
이천만, 천만.
Luck of the draw.
지금이다, 블러드!
마귀. 회신. 폭풍의 복수.
물약 먹고 간다. 꽁아, 더 때려.
오십.
망각의 파도.
아, 근데 안 되네.
어휴, 많이 때린 거예요.
네. 한 번만 보고.
아까보다 무려 칠 퍼센트? 육 퍼센트나
에이, 아까는 십사 단인데.
타락 망각의 파도.
아직이요?
어, 루니 잠깐 빠지고, 오케이. 잘 부탁해는 계속 뒤에 있어요.
네.
망각의 파도.
아까보다 확실히 안정적으로 잘 채우시는데?
무효화의 지각변동.
응.
누님이 나오시고.
Luck of the draw. 돌진. 소신.
빅 깨우침을 깨, 어, 얻으신 것 같은데?
폭풍의 복수.
잘 부탁해요.
그 중간쯤에 있으니까 여기 가까이 있는
해제하면서 바닥 깔리기 전에 살짝
됐어요?
일하세요.
극딜. 어, 쿨기 또 온다.
화신.
사신 왔고,
쿨기 왔다.
정조준.
정조준도 켜졌고,
공허의 너울.
괜히 켰네?
<laughs> 얼마나 빨리 깨면 되지 뭐.
이거, 이거 보호막 까요. <laughs>
낙인.
괜찮아. 띵띵띵.
도마까지는 저 쿨기 돌릴게요.
예. 이런 욕심꾸러기 이거.
타락 방출.
이 보호막 딜도 근데 딜 올라가는 거 아니야?
누님 나오고,
망각의
미트기만
누님 해제.
올라가요.
걸리네.
언님은 계속 제가 힐 줄게요.
네.
언님 이제 밖으로 나와서 해제.
무효화의 지각변동. 폭풍기술의 돌진.
좀 가까운 데 뽑혀라.
살기.
어, 뽑혔다, 가까운 데.
망각의 파도.
일할 수 있다.
폭풍의 복수.
눈이 살짝 옆에서 지금, 지금 해제. 그 다음에 맘마님 계속 힐 들어갈 거예요.
어, 생긴 탔어요.
조져라, 조져라.
어, 바닥, 바닥, 바닥 깔 수 있게끔. 오케이.
할 수 있어.
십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삼 초.
마진.
야, 아니, 미친.
아, 안 되네.
마구.
이게 안 되네.
괜찮아, 쿨기 온다, 이제.
괜찮아.
망각의 파도.
딩딩딩딩딩. 괜찮아.
정조준. 타락 방출.
저 안에 들어가서 깎게요.
그 차를 부탁해 안으로.
네.
해제했어요.
망각의 파도.
음, 뒤에서 계속 자 힐이.
낙인. 화신. 수호.
마무리,
엄마
폭풍의 복수.
띵띵띵.
아무리.
제가, 오케이.
아, 이제 완전 깨달음 얻은 것 같아요. 아, 씨.
어, 완전히 깨달으셨네.
왕로 십사 단 나왔어요.
나이스. 오십이 점.
킹노 좋아. 하차. 아, 뭐, 종류별로 다 나오네.
아이씨, 진짜.
<laughs>
아까 그거?
돌아가면 저거 나와.